네, 오늘은 동구전자 육삼이 엠에이 모델에 어, 이 모델은 이미 단종이 되어서 어, 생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은 참 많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면서 어, 궁금한 점, 또 이 사용 설명서를 가지고 한번 어, 사용하는 방법에 좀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앞에는 넘어가고요. 예, 여기 뒤에도 여기 보시면 이제 내부 모습이 나오고, 어, 문 내부, 뒷면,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부분, 그 다음에 자판기 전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음, 원료를 넣는 방법은 어, 다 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세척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세척할 때는 이미 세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다가 한 번씩 이 통로를 세척해 주셔야 됩니다. 어, 세척하시는 방법은 제품 도어 내부에 있는 문짝 바로 뒤에 있는 세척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일 번 차 원료를 세척할 경우에는 한 번 누르시고 이 번 원료를 세척할 경우에는 연속으로 두 번 연속, 연속으로 두 번 해주시면은 차례대로 일 번, 이 번 세척이 됩니다. 또 사용하시다 보면은 컵 없음 램프가 켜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컵 없음 램프는 어, 컵을 잘못 끼웠거나 아니면은 컵이 네 개 이하로 남았을 때 컵 없음 램프가 켜집니다. 이럴 때는 컵을 보충해 주시면 되고요. 어, 물 없음 램프가 켜진 경우에는 물이 삼분의 일 정도만 남아있을 경우에 물 없음 램프가 켜지기 때문에 물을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또 화면에 이 제로 원 코드가 표시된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히터 탱크에 의해 조립되어져 있는 온도 감지봉이 끊어졌을 경우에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어, 잭이 껴져 있는데 이런 메시지가 나타난다 그러시면은 온도 감지봉을 교환하셔야 됩니다. 또 제일 많이 나온 에러 중에서 이오투 에러가 있는데요. 이오투는 컵 투출 완료 신호를 감지 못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자동으로 컵이 이 회, 삼 회 또 연속으로 계속 투출이 됩니다. 이 경우는 제, 어, 유튜브에 보시면은 이오투 에러 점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맛 조절, 물량 조절 방법이 있습니다. 제품 내부 모두의 버튼 한번 누르시면, 한번 누르시면은, 어, 차 일의 원료량이 표시됩니다. 에이 이 점 오부터 삼 점 영 사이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증가 감소는 이 전면에 증가 감소 버튼을 이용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 커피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은 물량에 대한 어, 조절할 수 있는 숫자가 표시가 되는데요. 보통 오 점 영에서 오 점 오, 육 점 영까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증가 감소를 이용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설정이 끝나면 내부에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장이 됩니다. 또 중요한 거는 원료량을 무조건 올린다고 해서 올라가는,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 물량과 커피양의 간격은 일 점 오 초 간격이 되어야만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리하고 설명이 나오죠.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제품 도어 버튼을 모드를 두 번 누르면은 어, 이게 이제 뭐냐면은 임시 맛 조절 증감 감소입니다. 이거는 커피를 뽑으시다가 조금 물량을 뭐 커피 양을 좀 올리고 싶다 내리고 싶다 했을 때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 이거는 별로 사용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어, 모드 버튼을 삼 회 누르면은 디아이에스, 이엔에이가 나옵니다. 설명해 보시면은 디아이에스는 외부 맛 조절 불가능, 이엔에이는 외부 맛 조절 가능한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증가 감소를 해서 바꿔주시고 어, 설정이 끝나면 모드 버튼 누르시면은 B 소리와 함께 저장이 됩니다. 다음으로 판매 가격 단위 설정 모드입니다. 이건 판매 가격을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위를 설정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나라는 백 원짜리를 설정하기 때문에 이거는 만지지 않으시면 됩니다. 가끔가다 판매 가격 단위가 금액인지 알고 잘못 설정해서 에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엔 가격 설정, 가격 설정 방법입니다. 모드 버튼 눌러주시고요. 버튼을 오 회 눌러주시면은 눌러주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음료의 버튼 누른 다음에 증가나 감소를 이용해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 백 원부터 구백 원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에는 판매 잔수 확인 방법입니다. 모드 버튼을 육 회 눌러주시면은 어, 판매 잔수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재료의 버튼을 눌러주실 경우에 그 판매 잔수가 나오고, 또 두 번째 눌러주시면 두 번째 재료의 판매 잔수가 나옵니다.
어, 네 컵 사용 기능인데요. 네 컵 사용 기능은 모드 버튼을 칠 회 눌렀을 때 나옵니다. 이 기능은 어, 에이씨 원은 내 컵이 사용하는 게 아니고 컵이 나오는 기능입니다. 에이씨 투는 컵이 안 나오고 내 개인 컵을 사용할 경우에 에이씨 투로 바꾸시면 됩니다. 에이씨 투는 컵이 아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어, 사무실에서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개인 컵을 사용할 경우에 이 에이씨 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 물온도 조절 방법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작동 테스트 방법도 이 영상에 이 설명을 참조해 주시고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디스플레이 표시 방법입니다. 모드 버튼을 십 회 눌러주시면은, 어, 피알아이라는 버튼과, 어, 티이엔이라는 버튼이, 어, 표시가 나옵니다. 피알아이는 화면에 영영영이 나오거나 백 원이 나오거나 동전을 표시하는 거고요. 판매 가격이 나오는 거고요. 티이엔은 온수 탱크의 온수 온도가 표시가 됩니다. 보통, 어, 이거는 판매 가격을 표시하죠. 영영영 이렇게 표시합니다. 다음 기능은 외부 네컵 사용 설정 기능입니다. 모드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열한 번을 누르면은 씨 와이와 씨 엔이 나옵니다. 씨 와이는 임시로 네컵 기능이 동작합니다. 씨 엔은 어, 네컵 기능을 동작하지 않게 합니다. 요게 참 가끔 가다가 보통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커피 버튼 눌러야 되는데요. 그 네컵 임시 네컵 사용 버튼을 눌러 가지고 커피가 안 나온, 컵이 안 나온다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씨 와이보다는 씨 엔으로 바꿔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제품 청소 방법입니다. 청소할 때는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믹싱 볼, 또 moisture guide, 또 하우징 등을 어, 청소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혼합통 분해 방법이 있습니다. A 부분, B 부분, C 부분, 그 다음에 노즐 호스 이렇게, 이렇게 빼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팬 커버도 이 먼지가 많이 쌓이기 때문에 먼지가 많이 쌓이면은 팬이 안 돌아가서 원료가 굳거나 찐득찐득해집니다. 그래서 팬이 안 돌아갈 경우에는 팬 커버를 빼시고 팬을 분리해서 음, 털어주셔도 되고요. 물티슈 같은 거를 이렇게 날개를 닦아서 깨끗이 닦아 다시 끼워주시면 됩니다.
예, 여기 전체적으로 청소 방법입니다. 아, 물탱크는 부드러운 스펀지와 내부를 물때를 닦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혼합통, 그 다음에 습기 배출 팬, 예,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은 디에스케이 육삼이 엠에이 모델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시거나 또 사용하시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